안녕하세요, 무당 혜정입니다. 아, 오늘의 영상은 이제 우리가 신을 놀려드린다, 조상을 놀려드린다 이런 말을 많이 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제가 좀 말씀을 드릴까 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이제 대부분 이제 신을 놀려드린다, 조상을 놀려드린다, 또는 조상을 대접해드린다, 이러한 이제 해석들을 대부분 이제 굿이랑 연관을 많이 시키긴 하는데, 사실상 굿을 해가지고 조상을 풀어드리는 것도 맞아요. 근데 이제 개인적으로 제가 생각하는 것은 이제 조상을 놀려드린다, 또는 조상을 모신다, 신을 놀려드린다, 이러한 것에 대한 거는 역할놀이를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우리가 이제 제가 소꿉놀이를 이제 많이 이제 표현을 했는데, 요 오늘 달리기, 아침에 달리기를 하다가 이제 문득 이제 떠오른 게 있어가지고, 우리가 이제 어릴 때 보면, 어, 우리가 이제 보통 여성분들이나 남성분들이 이제 자녀분이 있으면 자녀가 어릴 때 동화책 같은 걸 많이 읽어주잖아요. 근데 동화책을 읽을, 읽어줄 때 그냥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이게 아니잖아요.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하면서 이렇게 역할 연기를 하면서 애기들한테 재미있는 동화를 읽어주잖아요. 그 동화를 읽을 때 우리가 보통 보면 그 캐릭터에 우리가 대부분 흉내를 내듯이 그 캐릭터를 묘사를 하잖아요. 내가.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조상님들을 놀려드린다는 것도 이와 똑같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항상 이제 말씀을 하는 게 흉내를 낸다, 역할놀이를 한다, 소꿉놀이를 한다, 이제 이러한 뜻들이 대부분들은 이제 동화책을 읽듯이 우리가 그 역할에 몰입을 해가지고 그것을 이제 내가 대신, 그래서 대신이, 대신이거든요. 내가 대신 놀아주는 거예요. 내가 대신 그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내가 대신 그 캐릭터를 맡아서 몰입을 해서 그 캐릭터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대부분 그래서 이제 연기를 했던 분들이 이제 어떠한 면에서는 이러한 것들을 잘할 수가 있고, 또는 이제 여성분들이 또 자녀가 있는 분들은 그 자녀한테 이제 동화책을 읽어주듯이 그런 식으로 이제 이러한 것들을 읽어주면 되거든요. 예. 읽어준다는 말이 그냥 책 읽듯이 가나다라 마바사 이게 아니라 정말 그 내가 할 수 있는 그 캐릭터를 최대한 흉내를 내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잘할 수도 있는 거고, 어떤 사람은 좀 미흡할 수도 있는 거고, 머뭇머뭇거릴 수도 있는 거고, 그 역할이 그 캐릭터가 나한테서 나오지 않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런 것들은 이제 내가 의식으로 좀 많이 잡, 잡고 있어서 그럴 수도 있는 거고, 내가 생각하는 이 캐릭터는 이런 모습일 거라고 내가 규정 지어버려서 그럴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을 이제 버린단 말이에요. 이런 것들을 제가 버리라고 말씀을 많이 드리는 게, 그래서 의식을 좀 뒤로 밀, 밀어라, 의식을 약간 뒤로 빼라, 이런 식으로 이제 제가 표현을 드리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조상을 놀려드리라는 말은 간단해요. 내가 그 조상 흉내를 내는 거예요, 결과론적으로는. 예. 그리고 또 한 가지, 우리가 이제 신한테 이제 모든 걸 맡겨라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을 많이 하잖아요. 나를 이제 신한테 이제 내맡겨라 이런 식으로 많이 얘기를 하는데, 이것도 오늘 아침에 달리기를 하다가 문득 깨달았어요. 그러니까 힘을 빼고, 그러니까 달리기를, 저도 이제 달리기를 하다 보니까 달리기 유튜브나 달리기 영상들을 많이 보잖아요. 그러다 보면 그 한결된 내용이 있단 말이에요. 거기에서 가장 함축적인 거는 뭐 포어풋을 뛰어야 된다, 미드풋을 해야 된다, 리어풋을 해야 된다, 이런 것들은 각자 다 다르고 자세들도 조금씩 조금씩 다르단 말이에요. 어떤 사람은 엉덩이를 뒤로 빼야 된다, 어떤 사람은 발을 앞으로 들어 올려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많이 하는데, 그 모든 영상에서 공통된 점은 점핑이랑 리듬이란 말이에요. 네. 리듬이에요. 리듬을 맞춰서 리, 그 리듬에 내 몸을 맡긴다는 표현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그 리듬을 찾기를 위해서 뭐 보강 운동도 하고 뭐 골반 달리기도 하고 여러 가지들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면 어, 저 역시도 달리다 보면 처음에 몸이 안 풀리고 그러다가 한 이 킬로미터, 삼 킬로미터 지나서 몸이 좀 풀리면 이제 골반이 이제 이완이 되고 상체도 힘을 빼기 시작하다 보면 몸이 이제 힘이 빠지면서 그냥 그 리듬에 맞춰서 달리기가 조금씩 조금씩 오 초, 십 초가 되거든요. 이 오 초, 십 초를 십 초, 십오 초로 늘리고 이 십 초, 십오 초를 일 분, 이 분으로 늘리는 게 이제 목적이란 말이에요. 그러다 보면 힘을 빼고 리듬에 맞춰서 내가 달리다 보면 힘을, 에너지를 많이 안 쓰고 멀리 뛸 수가 있다는 말을 한단 말이에요. 우리가 이것이 무속에도 똑같은 말이에요. 내가 힘을 빼고 내 몸을 그 리듬에 맞춰서 내 몸을 맡기듯이 내 몸을 신령님과 조상님한테 맡기는 거란 말이에요. 예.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힘을 빼야 되고 내 의식도 어떠한 판단을 하지 않으려고 노력을 많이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렇게 하다 보면 나한테 내가 그 내 몸을 신에게 맡길 수가 있고, 내 몸을 신에게 맡기다 보면 내가 초반에 말씀드린 그 역할놀이 또는 동화책을 읽듯이 내가 그 캐릭터 역할놀이가 가능해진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그걸 그냥 그대로 맡기다 보니까. 예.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여러 가지 훈련들을 하는 거고, 기도도 하는 거고, 산기도도 하는 거고, 물기도도 하는 거고, 경문을 집중해서 읽기도 하는 거고, 또는 어떠한 악기를 배우기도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것은 내 몸이 거기에 맞춰서 리듬을 타기 위해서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모든 것들이 연관되어 있단 말이에요. 예. 내가 이게 잘 안 돼. 그러면 다른 방법으로 이걸 익숙하게 한 다음에 이 익숙함에서 공통된 부분을 이제 무속에 이제 신한테 내 몸을 맡기는 것으로 가져오는 거죠. 그러다 보면 이게 좀 더 빨리 될 수가 있단 말이에요. 무조건 무속적으로만 모든 걸 해결하려고 하지 마시고 일상생활에서 내가 하고 있는 것들을 접목시켜 가지고 무속에다가 적용을 시키면 좀 더 빠르고 좀 더 편리하고 좀 더 어, 여유 있게 이것을 이제 적용시킬 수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각자 자기한테 잘 맞는 부분 또는 내가 지금 이제 무속 외적으로 하고 있는 부분들을 어, 무속적으로 접목을 시키려, 시키려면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 아, 이 부분은 이것이랑 연관이 있는 것 같은데, 이거랑 이거는 상관이 좀 있는 것 같은데, 인과관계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상관관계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상관이 있을 것 같은 것들을 접목시켜 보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우리가 계속 늘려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내 몸을 확 맡길 수가 있단 말이에요. 저 역시도 그게 잘 된다고 하면 거짓말이고요. 잘 안 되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이것을 잘 되게 할 수 있을까를 계속 고민하다 보니까 이, 이, 이렇게 온 거예요. 사실은 처음부터 잘했으면 이러한 것을 고민할 필요가 없죠. 왜? 잘하니까. 그럼 그걸 더 잘하게끔 만들면 되니까. 근데 이것이 잘 안 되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 이것을 좀 더 내 몸에 맞게끔 잘 접목시킬 수가 있을까를 고민하다 보니까, 아, 내가 달리기를 하다 보니까 갑자기 이렇게 얻어져. 그러면 이것을, 아, 이게 이것이랑 또 연관이 있을 수도 있구나 하면서 자꾸 이제 계속 사고를 해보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런 식으로 자꾸 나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조상을 놀려드린다는 말은 그 조상 역할을 내가 캐릭터가 되어서 동화책에 그 어린아이한테 동화책 캐릭터를 읽어주듯이 그런 식으로 하는 것이고, 그리고 내, 어, 나를 이제 신령님한테 바친다 또는 뭐 맡긴다 이러한 표현은 우리가 그냥, 어, 그러니까 리듬에 맞춰가지고 무언가를 이제 그냥 몸이 알아서 움직이게끔, 예. 처음에는 뭐 자세도 생각해야 되고 골반도 생각해야 되고 여러 가지를 생각해야 되지만 하다 보면 이러한 것들이 내 몸이 머슬 메모리가 되잖아요. 몸이 기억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 몸이 기억하다 보니까 어, 그 몸이 이제 알아서 움직인단 말이에요. 우리가. 예. 그 머슬 메모리라고 하잖아요. 그러기 위해서 막 골반이 안 좋으면 골반 스트레칭도 하고 보강 훈련도 하고, 이걸 무속에다 접목시키면, 아, 여기 잘 안 되니까 요, 이쪽 경문을 해보고 요쪽 기도를 좀 더 해보고 이쪽 캐릭터 역할을 좀 더 해보고, 소당이 좀 약한 것 같으면 소당에 좀 더 많은 에너지를 쏟아서 내가 기도를 하듯이, 예, 달리기에서 내가 점핑이 약해. 그럼 점프 연습을 많이 해. 그럼 소당이 좀 약한 것 같아. 그럼 소당에 좀 더 집중을 하는 거고, 이거랑 똑같은 거란 말이에요. 예. 그렇게 하다 보면 첫 술에 배가 부를 수는 없겠죠. 저는 원래 좀 더디다 보니까. 그렇다 보니까 꾸준히 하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막 아침에 달리기를 하다 보면 막 숨이 차고 막 그러다 보면 어느 한순간에는 그게 없어져요. 그냥 내 몸이 그냥 그 발만 그냥 움직이, 움직여요. 움직이다 보니까, 아, 이러다 보니까 갑자기 여기서 신호들이 땅땅땅땅땅땅땅땅 오는 거죠. 막 불빛이 막 번쩍번쩍번쩍 그래요. 아, 이것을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이것을 이렇게 하면 설명을 하면 되겠구나. 이러한 이제 아이디어가 이제 떠오르면 이제 메모를 했다가 유튜브 영상 찍을 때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활용을 많이 한단 말이에요. 저 역시도 책에서도 그렇고 일상생활에서도 그렇고 어떠한 드라마를 봐도 그렇고 애니를 봐도 그렇고 내 마음에 와닿는 거는 내 안에 계신 조상님이 여기에 감응을 했다는 뜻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대사나 그 장면이나 그러한 것들을 내가 좀 더 의미 있게 바라볼 필요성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면 이것이 풀려져 나간단 말이에요. 감응을 하면 풀려져 나가요. 아, 아, 이거는 좀 와닿네. 그러면 이게 어떤 조상님이 나한테 신호를 주시는 거란 말이에요. 그럼 그것을 좀 더 깊게 들어가다 보, 깊게 생각하다 보면 또, 또는 의미 있게 받아들이려고 노력을 하다 보면 이러한 것들이 이제 풀려져 나가요. 조상님들이. 예. 뭐 굿을 해야지만 풀려서 나간다는 말은 저는 안 믿어요. 그렇게 할 거면 저는 굿을 해서 다 풀었을 거예요, 아마. <laughs> 예. 그게 아니다 보니까 이러한 것들 하나씩 하나씩 이제 무속 묶고 풀고가 다잖아요. 이제 풀고 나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이제 리듬에 나를 맞출, 맞출 수 있도록 내 몸을 만들어야 돼. 내 몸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이게 이제 묶는 거란 말이에요. 예. 그러다 보면 그게 머슬 메모리가 되잖아요. 예. 그러면 이제 나중에는 생각을 안 해도 의식만 가지고 있어도 몸이 거기에 맞춰서 반응을 하듯이 무속도 마찬가지란 말이에요. 계속 경문 오래 읽고 굿 연습 계속 하다 보면 나중에 머슬 메모리가 되어가지고 의식만 가져도 몸이 이렇게 막 놀잖아요. 그거랑 똑같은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 몸이 기억을 해야 돼요. 예. 그렇기 때문에 내 몸이 기억을 하려면 내가 그 몸에 맞춰서 역할놀이를 많이 해주고, 그리고 온전히 그 역할에 나를 맡길 수 있는 훈련들을 하다 보면 조금씩 조금씩 좋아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책을 이제 동화책 읽듯이 읽어보는 것도 괜찮고요. 또는 내가 소꿉놀이 하듯이 그런 캐릭터에 몰입을 하는 것도 괜찮고, 그러니까 내가 나한테 잘 맞는 방법이 있어요. 그 방법에 맞춰서 내가 이러한 것들을 하다 보면 그게 놀이가 되는 거고, 그 행위와 그러한 몸짓이 결국엔 나, 내 몸 안에 있는 조상님들을 이제 놀려드리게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그 놀려드리는 과정에서 내가 의식을 좀 뒤로 빼면 나를 온전히 맡겨서 그 놀이에 내가 들어갈 수가 있단 말이에요. 이 두 가지가 연관이 되어 있다 보니까 오늘 두 가지를 다 말씀을 드린 거거든요. 저 역시도 이게 안 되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 이걸 좀 더 잘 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다 보니까 이러한 식으로 이제 자꾸 하, 하게 되는 거예요. 예. 그리고 이걸 어떤 식으로 설명을 해드리면 좋을까를 고민하다 보니까 아이디어들 조상님들이 이제 텅텅텅텅텅 주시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아무튼 이러한 것들을 이제 좀 해보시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오늘 크리스마스 겸 아침에 운동을 하고 와서 아 이거는 영상을 꼭 찍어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아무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촬영에 큰 힘이 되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주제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